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24일 동안 우리가 준비할 것들 지금 23년도에는 이제 소사 그 여울마당에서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부천 시의회 3층 대회의실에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신경을 많이 써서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거기 그 자리가 앉을 수 이 자리 그 다 이제 그러니까 테이블이 있어요. 테이블이 있고 이제 의자가 있는데 테이블을 비롯해서 의자가 한 50석 되고 또 이제 그 빈 공간으로 이렇게 사이드로 이 벽 쪽으로 빈 둥그렇게 앉을 수 있는 좌석이 또 이렇게 되고 해서 한 맥시멈 최대 인원이 한 100명까지 이렇게 모일 수 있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그 시의원들 또 이렇게 다 이제 거기 또 있고 해서 우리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도 다 이제 관심을 가지고 주목하고 있을 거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인원 확보이죠. 그래서 그 인원이 가득 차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인원이 안 차면 전번에도 얘기했지만 그 국회의원이나 뭐 시의원들은 그 숫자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어떤 사람들 어딘지 간에 꽉 차 있으면 그 사람들이 더욱더 이렇게 진지하게 잘 우리를 대하고 더 관심을 갖지 않겠나 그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기 위해서라도 그 자리가 가득 차야 된다. 그렇지 않으면 좀 여러 가지로 <laughs> 좀 우리 자신들도 힘들지 않겠나. 그래서 이렇게 제가 뭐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고 교회마다 이렇게 공문을 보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정말 모르겠어요.
공문도 좀 보낼 수 있으면 좀 보내주시고.
예.
조준상 이사장은 만나고 왔습니다. 그래서 아직 결정을 안 했지만 우리 최 목사님하고 같이 가서 인사드리고 제가 선물도 드리고 좀 축사 좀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으니까 이렇게 뭐 계획대로 다 추진은 다 됩니다.
그래서 좀 예.
다 서영석 국회의원, 그다음에 손중기 의원 이 사람들은 다 하고 그다음에 한 사람 우리 조준상 이사장 이 양반이 오면 됩니다. 안 오시더라도 우리가 뭐 축사나 경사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지만 하여튼 일차적으로 조준상 그 목사님을 좀 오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인사해서 한 2시간 정도 만났습니다. 예.
그 인원을 우리가 이제 뭐 송영흠 목사님이 지금 고민하고 준비하고 있는 게 그걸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방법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다가 그 자리에 앉히는가가 중요하잖아요, 그죠? 이제 축사하고 뭐 강사 와서 이제 강의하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그 다 준비됐어도 사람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, 그죠?
네. 그렇죠.
아까 얘기한 대로 우리가 망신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최명철 목사님 그 밑에 있는 뭐 목사님들 다 좀 모시고 오고,
최 목사님
<laughs> 오늘
예?
최 목사님
뭐 이렇게 뭐 기도회 하시고 한다고 하니까 좀
거기도
그러니까 이제
홍보도 하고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께서도 이렇게 페이스북이라든지 아니면 카톡 그거에 해서 이렇게 그 표지를 좀 당분간 끝날 때만큼이라도 이렇게 페이스북이라든지 이러한 그 카톡에 그 있잖아요.
광고를 자꾸 해야지. 예.
자기 프로필 사진 그걸 좀 넣어서 하면 좀 또 홍보가 되지 않겠나 그 생각도 되고, 그래서 23년도에 한 50명 우리가 이렇게 왔기 때문에
그 정도 이상은 나와야죠, 그죠? 예. 그 이상은.
그렇죠.
그래서 그 이상은 우리가 모여야 되지 않겠나. 그래서 모이는 게 첫 번째 중요하다. 그래서 많이 좀 알려주시고 홍보하고 이렇게 온라인상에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.
하여튼 뭐 가족 동원하는지 하여튼 다 우리도 다 동원시키려고 그러니까.
그리고 오늘 식사하고 나서 저기 그 한솔 저기 기획 가가지고 현수막 여기 달 거는 지금 이렇게 어제 찾으러 갔는데 문 닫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못 찾았어요. 그래서 식사하고 나서 그 찾아다가 이렇게 오늘 여기 입구에 달고, 그 다음에 그 사무실 저기 그 대회의실 거기에다 지금 김나연 올해는 지금 책자하고 기념품하고 이렇게 현수막, 그래서 여기 내 그거는 현수막하고 좀 달라요.
아,
김나연 교수님이 직접 이제 그 현수막 디자인했기 때문에 거기는 좀 심플하면서도 좀 고급스럽게 지금 보냈거든요. 오늘 그 카톡으로 그 현수막 그 샘플 디자인 한 거 보냈고, 그리고 이제 그 기념품 볼펜 그것도 이제 이렇게 해서 빨리 제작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것도 보냈어요.
아.
그래서 어떤 거 할지 거기야 문구를 뭘 넣어야 될지, 문구를 저는 그냥 뉴호프 재활 재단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했더니 그 문구 해가지고 보냈거든요. 근데 거기다가 2024년 뉴호프 재활재단 세미나로 넣어야 될지 거기다 뭘 넣어야 되나 그것도 좀 같이 얘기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알려달라고 해서 저는 뉴호프 재활재단 그냥 그것만 넣었거든요. 그래서 그걸 계속 한 이제 100개 정도 볼펜, 고급 볼펜입니다. 그래 한 6,000원 정도 한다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전번에는 수건을 했어요. 수건을 했는데 이번에는 좀 100개 정도 해서 이렇게 좀 홍보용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거기 좋은 그 문구 있으면 뉴호프 재활재단을만 넣어도 될지 아니면 거기다 뭐 다른 뭐 전화번호라든지 뭐 아니면 홈페이지 주소를 넣을지 뭐 여러분이 좀 얘기 좀 해주세요. 그래서 빨리 오늘
전화번호하고 뉴호프 재활재단 세미나 이렇게만.
24년 세미나 하면 그게 24년 세미나 하면 이게 또 이게 이제 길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걸 계속 그 원분들에게 나눠주지만 또 남은 거는 또 다음 해에도 쓸 수 있고 하기
전화번호 길어지고.
아, 그러니까 맞아요.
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그냥
그건 뉴호프 재활재단 세미나 2024년 쓰지 말고, 그거는 뭐 다음에도 쓸 것 같으면 그 해를 쓸 필요 없죠.
네. 예.
그죠?
예.
연도를.
예.
그러니까 뉴호프 재활재단 세미나 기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네, 그 정도면.
하고 세미나 기념 하든지 아니면 홈페이지 주소 이렇게 홈페이지 주소 우리
근데 그런 것들을 안 봐요.
전화번호는 안 넣지 말고
안 보고,
안 봐요?
안 보니까.
안 보고 전화번호도 안 보고 그러니까 그 다음 그렇지.
예. 뉴호프 재활재단 세미나 기념.
다음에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예.
네, 다음에도 우리가 써야 되니까.
그냥 길게는 못 하잖아요, 거기다.
그래서 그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뉴호프 재활재단 세미나 기념.
그렇죠.
아니면 24년 세미나 기념.
24년 쓰면 다음에 못 쓰죠, 또 그죠?
그렇죠. 세미나 기념.
세미나 기념.
그럼 세미나 기념 무슨 세미나인지 또 따지고 들어가면 세미나 기념이라면 무슨 세미나인지 그것도 이제
근데 이제 내용은 다 쓸 수는 없지 거기다.
예.
기념.
그러면 뉴호프 재활재단,
예.
뉴호프 재활재단 세미나 이렇게만 하면 어떨까? 그럼
아무튼 좀 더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책자도 이렇게 지금 그 이제 그 다 모든 과정이 저번에는 제가 했었는데 이번에는 김강 교수님이 하겠다고 해서 이렇게 해서 책자 같은 것도 이제 거기서 다 아마 좀 곧 나올 것 같아요.
그게 언제 나와요, 그러면? 그 책자가?
그래서 좀만 기다려 주시면 이번 주에 빨리 해서 그분도 지금 오늘 또 수업 들어간다고 연락이 왔어요.
수업 들어가죠.
수업 들어가고 해서 수업 끝나고 전화 받을 수 있다고 12시 이후에 전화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.